안녕하세요. 동원참치TV의 이동원입니다. 자, 이번에는 준비한 건 소고기 요리 준비했고요. 저번 주에는 제가 탈라피아 생선 요리 준비했잖아요. 저희는 이제 이번에는 소고기 드셔야죠. 소고기에 관련된 요리를 한번 저희가 같이 공유하겠습니다. 소고기를 이용한 간단한 다이어트 음식을 만들 거예요. 다이어트 음식 하면서 또 같이 오트밀도 같이 만들 거고, 이 저지방 소고기 우둔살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시중에서 인터넷이나 좀만 검색해 보시면 살 수 있는 거니까 검색해서 이렇게 구매하시면 되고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쓰는 항상 다이어트 요리에 쓰는 것들, 아스파라거스, 표고버섯, 그리고 브로콜리, 마늘, 그리고 미니 파프리카. 청양고추는 취향 차이예요. 저는 조금 음식을 좀 매운 음식을 좋아해요. 그러다 보니까 근데 다이어트 음식이 그래서 매운 음식을 찾으려면 크게 찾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갖고 저는 청양고추 많이 활용을 해요. 그래갖고 이건 취향 차이니까 본인이 매운 거 못 먹는다 하면 이건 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재료 손질을 들어가 볼게요. 자, 기본적으로 아까도 예전에도 제가 평소에 얘기했듯이 꽁다리 항상 잘라주시고, 근데 꽁다리가 되게 부드러운 아스파라거스도 있어요. 그거 같은 거 그냥 쓰셔도 되는데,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조금 끝에가 없으니까 그 겉에 껍데기만 살짝 늘 하듯이. 아스파라거스 유난히 좀 좋아해요.
그러니까 풀과 국물을 가리지 않고 무자비하게 드시는 편이에요.
그죠? 골고루 잘 먹어야죠. 이렇게 편식하면 몸 안 나와요. 안에도 잘 씨도 다 제거해주고.
씨를 잘 제거해 주시고
그쵸?
칼이 굉장히 좋아 보여요. 되게 조금 고가의 칼은 맞죠?
그죠. 고가의 칼은 맞죠. 일반인들이 그냥 쓰기에는 조금 부담되는 가격이라서, 저 같은 경우는 이 그립감이 제 손에 뱉다 보니까 이 칼만 계속 쓰다 보니까 딴 칼은 못 쓰겠더라고요.
정말 운동이랑 요리 말고는 좀 다른 취미가 없으신 것 같아요. 뭐 드라이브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네, 운전, 사람 바람 쐬는 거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사람들 만나서 커피 마시고 얘기 나누는 거 되게 좋아하고, 사람을 좋아하는데 센터에 있는 사람들, 운동하는 사람들만 보게 되니까 숨 마셔도 <laughs> 미치지 않으면 제가 몸을 못 만든다 생각하고, 저희 스승님도 항상 한 얘기가 미쳐야 된다고. 저한테 요즘 항상 듣는 얘기가 너 요즘 너 좀 덜 미친 것 같다고.
아, 덜 미쳤다.
예, 좀 미쳐라 좀. 나한테 맨날, 어?
정상인으로 돌아왔다.
예, 아, 너 그러다 너 몸이 너무 작아지는 것 같다. 왜 미치지 않고서는 몸을 못 만드니까. 열심히 하면 열심히 한 만큼 또 몸 커지고 하니까, 몸도 좋아지고 하니까. 소고기 같은 경우도 이게 기본적으로 슬라이스가 돼 있어요.
네.
기본인데 굳이 막 잘게 자를 필요 없어요. 약간 불고기 느낌으로, 다이어트 불고기 느낌으로 먹을 거거든요. 딱 한 3등분만.
재료 손질은 여기서 끝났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항상 하듯이 팬을 한번 달궈주세요. 야채 같은 경우는 너무 눅눅해지면 맛이 없으니까 기왕이면 다이어트 음식이잖아요. 다이어트 음식인데 최소한의 재료 갖다가 좀 맛있게 먹자는 그 생각이니까 너무 눅눅해지면 맛이 없으니까 그 재료도 순서가 있어요. 넣는 순서.
사랑의 올리브오일.
사랑의 올리브오일.
네.
과하지 않게. 그리고 이제 마늘부터. 마늘 향을 좀 입혀줄 거예요. 자, 마늘을 노릇노릇하게 익을 때쯤에 올리브오일을 좀만 더. 그리고 표고버섯. 이 표고버섯 넣게 되면 한번 기름을 쫙 빨아들여요.
아, 표고버섯이.
올리브오일을 쫙 빨아들여, 얘네들이. 그래갖고 일단 기름이 좀 날아가요. 이것도 자, 마늘이 살짝 노릇노릇하게 익을 정도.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고기가 들어가죠. 이 상태, 고기 넣은 상태에서 다른 것들이랑 섞이게. 밑간은 일부러 안 해요. 다이어트 음식이니까. 이 상태에서 기본 야채들 투하. 그 다음에 약간의 후추, 약간의 소금. 그 대신 이게 마늘 향을 입힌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게 마늘 향이 그 풍미 때문에 이게 뭐 소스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불고기 소스 그게 안 들어가도 이 마늘 향의 풍미로 먹는 거죠. 맛있게. 완성입니다. 이제 오트밀을 한번 조리해 볼게요. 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오트밀을 진짜 맛있게 먹는 법이 있는데, 자, 일단 물을 좀 넣을게요. 오트밀 한 50g 정도, 30에서 50g 정도? 약간의 소금 간을 하고,
다이어트가 아니실 때 형이 제일 좋아하시는 음식은 뭐예요?
다이어트가 아닐 때 선호하는 음식?
네, 제일 좋아하는 음식.
저 회를 좋아해요.
회요.
참치.
참치.
아, 진짜 내가 동원 참치 뭐 TV라서 아니라 그런 게 아니라 정말로 참치를 엄청 좋아해요.
지금 약간 뭐, 네. 서로 의식하신 거 아니시고요. 네.
아, 절대 아니에요.
뭐 통조림 참치도 좋아하시나요?
그건 사랑이죠.
아, 사랑이세요? 네. 약간 이거 의식 아니에요.
없어서 못 먹죠, 없어서.
네, 하겠습니다.
편집. 최대한 약불로 이제 줄여서 계속 이렇게 섞어주면 돼요.
아, 찰기가 저절로.
그렇죠. 여기서 이제는 꿀이 들어가면 끝나죠. 그리고 오트밀은 아침에 음식 추천할게요. 소고기랑도 잘 어울리고, 여기다가 이제 꿀을 좀 섞어서 같이 드시면 그 아침에 또 에너지를, 아침을 든든하게 먹어야 되거든요. 완성입니다. 자, 요리 다 완성됐고요. 지금부터 제가 완성한 소고기 야채볶음, 그리고 흔히들 덮밥 먹는다는 그 오트밀, 제 나름 맛있게 조리했습니다.
네.
한번 오트밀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너무 이게 너무 맛이 없다 맛이 없다 그러는데 본인들이 전자레인지 돌려 먹고 뜨거운 물 부어서 먹고 그러니까 맛이 없는 거예요. 외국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리해서 많이 먹거든요. 이렇게 조리해서 드시면 확실히 맛있으니까 항상 그 마지막에 첫 끼로 아침에 오트밀 드시면서 꿀을 한 스푼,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면 오트밀 먹게 될 거예요.
아, 정말요?
네.
이것도 만약에 먹어보고 꿀을 넣어서 먹었는데도 맛이 없다 하시면 또 형님을 찾아오시면 네, 그럼 어떻게
저한테 찾아오세요. 죽방 때려주면 돼요. <laughs> 아, 같이 먹으면 좋은데 혼자 먹어야 되네, 이 맛있는 걸 또.
음,
고기만 먹지 말고요. 이렇게 고기를 쌈 싸서 다른 거 같이.
또 브로콜리는 집지 않으셨습니다.
어? 자꾸 손이 안 가. 솔직히 다이어트 음식 맞긴 한데 이게 너무 맛있진 않죠, 솔직히. 아니, 맛있긴 하죠. 맛있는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막 뭔가 화려한 막 소스 들어가고 그런 음식보다는 맛있진 않지만 그래도 아, 다이어트 음식으로도 이만큼의 맛을 내서 먹을 수 있겠구나. 전 그걸 강조하거든요, 항상. 아, 진짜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여기에 꿀만 들어가면 게임 끝. 게임 끝.
근데 오늘은 넣지 않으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저 같은 경우 지금 일단 오후에 지금 이게 촬영하다 보니까 오후에 같은 경우 저는 꿀을 안 먹거든요.
네. 아, 그래서 네.
아침이었으면 먹었어요. 아침에는 혈당 조절에도 좋거든요. 꿀을 넣어서 먹는 게.
그럼 12시 이후로 꿀은 드시지 않는 걸로 하죠.
나 안 먹죠.
아, 정말요? 네, 어마어마하신.
그래도 그것만 확실해요. 다이어트 음식도 저는 맛있게 먹으려고 노력 많이 해요, 엄청. 그래갖고 레시피가, 응?
그러면 또 꿀을 넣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맛있게 드시려면 꿀을 넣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건 아침에만.
<laughs>
자, 여기까지 오늘 소고기를 이용한 야채볶음 만들었고요. 정말로 한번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서 안 넘어가네요. <laughs> 자, 오늘의 요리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동언참치TV의 이동원입니다.